여기 완전 외제차 수리단지네. 여기 약간 그 과천에서 양재 넘어갈 때 있는 그 외제차 수리하는 약간 그런 데 느낌이네요. 네, 거기 있는 거야. 아, 저거 고양이다. 아유, 귀여워. 이게 완전 외제차 수리단지구나. 하긴 여기 포르쉐 있고 일산 사람들이 또 외제차 많이 타잖아요. 그래서 있는 것 같아요. 아, 동네 좋은 동네네. 아, 그렇게 좋은 동네는 아니네. 아, 한미시트. 여기 한미시트라고 하더라고요. 열선시트 전문. 아, 여기네. 아, 이거 업력 있어 보이네. 되게 있어 보이네요, 여기. 어쨌든 도착했습니다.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블로그에 올라온 거 보고, 아, 내가 뜯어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아, 이런 거?
해보시죠.
이런 거? <laughs> 괜히 했다가 돈만 더 들지? <laughs> 얘는 그래도 문이 이렇게 열려서 시트 빼기는 좀 편하겠어요. 똑같아요, 근데? 네.
구조는 내릴 때가 제일 위험하거든요.
네. 아, 내릴 때가?
내릴 때 이제 센터에서도 못 내리거든요. 시트 부서가 따로 없으니까.
아, 아, 응, 아, 응.
그럼 내리다가 핸들 도어 트립을 긁으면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그러겠어요. 그러겠어요.
이거 건드리면 이 핸들을 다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 그러니까. 네. 아, 돈 많다.
그건 다 제가 가질게요.
<laughs> 그러세요?
근데 시트 밑에는 항상 그래요.
네.
왜 그러냐면 청소를 아무리 깨끗이 한다 그래도 이 레일 밑에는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음.
그래갖고 이제 저희는 시트를 내리면 좀 진공으로 돌려드리거든요.
음.
수치 8.0. 정상일 때는 3에서 4 정도 나와요.
예.
이게 정상이에요.
아, 이게 등이죠. 아, 등.
등, 여기 등.
아.
3.3에서 4대 정도가 정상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지금 7, 8이 나와요. 그럼 저항이 생긴 거죠. 정상적으로 선이 연결되어 있으면 신호가 내가 100을 줬으면 100이 정확히 돌아오는데 저항이 새버리니까 이거 수치 계산 안 하면 멀쩡한데 다 정상적인 걸 뜯어내면 로스 부분이 더 많아요.
예. 네. 어. 예.
이제 있네요. 깨졌네.
아, 이거 보통 사람이 뜯을 게 아니.
이게 힘으로 뜯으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힘으로 뜯으면 그냥 잡아보면 여기 고정핀이 깨져요.
응.
그러면 나중에 레바를 작동했을 때 얘가 뚝 빠질걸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럼 저처럼 열선이 되다가 갑자기 그냥 또 이렇게 꺼지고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도.
네, 대부분이에요. 많이 한 방에 끊을 수 있는 게 무릎으로 딱 해갖고 하면 끊어지는데, 타거나 뒤에 짐을 내리거나 뭐 그런 행위들을 많이 하잖아요.
응. 아, 탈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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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을 때 열선이 만약에 원래 순정 상태가 10이라고 하면 거기서 30이 손실돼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조금 조금씩 데미지가 먹으면 그 부분이 이제 잘 끊어지는 거예요.
음. 아, 우리 근데 보통 이제 막 그 차 옆에 막 뽀짝 돼가지고 그냥 조수석으로 넘어가되면 막 무릎으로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아, 그럴 때, 아, 그게 안 좋아요?
그게 안 좋은 거예요. 네.
아.
그런 부분이 원인. 많이 타서 노후돼서 끊어지는 거.
음,
메모리 폼이 저 정도로 가루가 졌다는 거는 많이 눌리는 거예요.
음,
근데 열선은 고무줄이 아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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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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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메모리 폼처럼 늘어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선이 타이트해지면서 끊어지는 거죠. 하나는 센서, 하나는 플러스 마이너스 쉽게 얘기해서 두 개가 돌아서 나와야 정상적으로 열이 돼요.
네, 네, 어, 어,
그래서 이렇게 3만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면 데미지가 좀 있는 거예요.
어.
아무래도 직물이다 보니까 이 군데군데 얼룩이 있잖아요. 오염이 들어.
그 가죽인 차들은 잘 안 이래요?
이러진 않아요. 가죽은.
아, 가죽인 차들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얘가 가죽이 있고 가죽만 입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스펀지가 좀 붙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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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스펀지가 한 겹 더 커버를 해주는데 그게 없이 바로 스며드는 거죠.
응. 아, 직물은?
엄청 얇잖아요.
아,
엄청 얇잖아요. 바로 스며드는 거예요.
어,
제일 많이 끊어지는 쪽 먼저 뜯을 거예요.
어,
지금 이쪽이 데미지 먹었으니까 타고 내리는 쪽이 이쪽이니까 이쪽을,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아, 여기구나 다른 사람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아. 근데 아예 끊어져 있으면은 열선이 안 돌 거잖아요.
아예 안 되죠.
아, 그런 식으로?
요렇게.
아, 이렇게만 돼도 열선이 안 돌아요?
그렇죠. 10이면 30이 손실된 거죠.
아, 이쪽에서요? 아, 거기가?
아까 막 8이었는데 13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예. 아, 그럼 그쪽이 그런가 보다.
아예 끊어졌. 근데 여기 사례는 거의 없어요.
네.
잘 안 보여요. 정말 보면 여기거든요.
음,
지금 여기에서 지금 끊어진 데가, 네, 여기가.
네. 아, 살짝 끊어진 데네요. 아, 그러네요.
근데 정말 못 찾아요. 이거는 육안으로 찾을 수가 없어요.
저도 알려주시니까 알겠는데?
네, 여기 부분이에요.
아, 진짜 이거 보니까, 말씀해주신 거 보니까 진짜 조심히 타야겠다, 시트. 막 그냥.
근데 차는 아, 조심히 타면 좋은데 조심히 타는 순간 스트레스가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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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내가 우선이어야 되는데 차가 우선이 되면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저번에 그게 더 힘들거든요.
응, 응. 아, 그럼 센터 가면 이건 그냥 아예 그냥 다 쇠로 교체해버리겠다.
네, 통째로 교체. 갔다 오신 분이 120인가 80인가, 네, 견적 받고 오셨어요.
예. 아, 진짜요? 처음에 센터에다 물어봤어요.
네.
열선이 안 된다 그랬더니 그럼 진단기 꼽는 것만 7만 원 달라, 7만 원 진단기 꽂아서 확인하는 게 일단 7만 원이라는 거야.
에? 네. 네.
저기 정식센터는.
네, 네. 7만 원에, 그러니까 어제 오셨던 분은 2달 기다리래요.
예, 시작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센터에서는 절대 이렇게 안 고치겠어.
<laughs> 아니, 센터에서는 이런 고치는 매뉴얼이 없어요.
네.
그냥 통째예요.
아, 아,
많은 i3 사례를 보면 여기 부분이 많이 지금 단선이 되고 때문에 들어오거든요.
네. 아, 네네.
근데 이쪽을 뜯어보면 이쪽도 진행이 돼요.
네.
눌려서 당겨져서 이런 부분 때문에 오거든요.
응. 아, 아,
처음에 좀 차 만들 때 제작사에서 조금씩 심혈을 좀 기울였다면 이런 문제가 좀 안 하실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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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산차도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와요?
국산차는 수입차에 비해 부품값이 워낙 싸니까 비싼 차들은 수리를 하고 아닌 차량은 패드만 또 나와요.
네. 그냥 센터. 아, 그냥.
그래서 패드만 교체하는.
아,
이 차는 저렴한 거. 벤츠 S 같은 경우는 센터 갔다가 오신 분이 견적을 받는 게 운전석 하나 아세이로 1250만 원.
네. 응. 아, 진짜요?
네.
아, 시트가 비싸다고는 들었는데, 와.
그리고 조금 더 밑에 파츠만 이게 프레임 뭐 이걸 통째로 나와요.
응, 응.
또 이렇게도 안 나오고.
어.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리고 S500 왜 비싸냐면 모듈에 여기가 폼이 아니라 야자수 나무로 해갖고 은근한 향이 나잖아요.
응, 응.
수리하시겠어요? 새 거 하시겠어요?
아, 아, 아.
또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여기는 막 시트 교환하러도 와요?
네.
아, 이거 보니까 니로 같은 경우는 무슨 막 K7 시트 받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불편하다고 하셔갖고 좀 나는 등치가 있고 몸무게가 나가는데 너무 조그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시트를 바꾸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아, 그건 얼마나요? 그렇게 시트 바꾸는 건? 대략 가격이?
시트를 저희는 구해드리진 않고요. 시트를 구해 오셔야 돼요.
구해 오면은
네. 근데 타 업체에서 많이 구해서 장착을 하는 것 같아요. 정기적인 부분 살려드리고 15만 원?
교환비는, 작업비는 15만 원이고 시트 가격만.
네. 네. 시트를 예전에는 구할 데가 없었어요.
예.
근데 요새는 뭐 중고로 많이 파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아, 하긴. 어.
구하셔갖고 왔는데 안에 핵심 부분이 파손이 된 거예요. 제가 멀쩡하다고 올려놨는데 그렇게 해서
아, 그러면 중고 시트 떼올 때도 자기가 어느 정도 확인을 좀 많이 해봐야겠다.
확인해야 돼.
아, 그럼 중고 시트만 파는 그런 매장 있어요?
업체들도 있어요. 네, 그래갖고 그거만 따로 파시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니로가 메모리 시트가 되는 차인데 K7 메모리 시트 되는 차를 가져와가지고 이거 뭐 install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런 건 해주시겠네요?
그렇죠.
아,
그게 전기 배선도를 다 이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순정 버튼을 살리는 게.
아까 0.8 그렇게 나왔잖아요. 3, 아니, 3.8 막 그렇게.
그러니까 3에서 4대가 제일 이상적인 거예요.
아, 8. 아, 아까 거기는 이제 끊어질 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대주신 거예요?
여기요?
아, 예.
네.
아,
아니, 어차피 뜯은 길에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 언젠간 끊어져요.
아, 음,
근데 좀 늦춰주는 거죠. 보강 작업을 해주면 조금이라도 늦춰주면 좋잖아요.
음, 음. 그럼 이런 시트도 나중에 그냥 타다가 막 가죽갈이나 뭐 천갈이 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차는 마음에 드는데 시트가 조금 해져가지고 좀 그게 그렇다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다이의 영역이 아니네.
네, 시트만 바꾸시죠. 이렇게 씌우면 막 울어요.
아,
그래서 각을 잡아서 넣어줘야 이렇게 나와요.
어.
그냥 씌우는 게
근데 뜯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빼면서 하면 되지만 조립할 때는,
조립이 더 어려워요. 분해하는 거는 각 안 잡아도 되고 그냥 풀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아까 뜯으면서 야 이거 어떻게 다시 집어넣지? 그 생각 들더라고.
또 그냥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별거 아닌데 이쪽이 아까 지금 계속 달았잖아요.
어디 보강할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게 계속 이렇게 눌려서 이쪽이랑 느낌을 만져보면 좀 틀려요.
아, 예. 아, 운전석, 아, 그 운전. 예. 아, 여기, 예.
여기랑 저쪽을 만졌을 때랑 거기를 조금만 채워줄게요.
아, 그러네요. 아, 예.
만져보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약간 더 빵빵해요.
네. 지금도 주름도 좀 펴졌죠?
예, 예, 예.
아까는 붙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만큼 눌렸.
그러면 이제 또, 예.
파보면 이랬었구나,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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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네, 이런 느낌 들어요.
아.
아, 이 단선돼 있네?
네, 지금 두 손이 여기 두 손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단선이 돼서.
아, 단선이 돼 있었어요, 아예?
네.
완전 저기네.
하나 고치면 하나 나오고 하나 고치면 하나 나오고 이런 상황이네.
야, 쉽지 않았네.
이런 경우가 이렇게 안 오거든요. 그러니까 열선이 수리를 해갖고 정상적으로 찾았는데 센서가 또 단선이 돼서 센서가 나온 거죠.
네.
네, 이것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그 센서를 찍어보니까 센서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아. 저는 이제 시트 다 고치고 집에 갑니다. 아, 이거 시트 고치는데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사장님이 문제점을 금방 다 파악을 하셔가지고 겨우 고쳤습니다. 지금은 시트에 열선 잘 들어오고요. 야, 이게 외제차가 확실히 뭐 별거 아닌 차지만 이런 사소한 경정비가 만만치가 않네요. 그래도 열선에서 끝났으니까 다행이지, 일반 내연차처럼 뭐 엔진이나 연료계통에서 문제 생겼으면은 돈 진짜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일단 i3가 시트가 얇아서 이 시트의 폭이 되게 얇거든요. 이 시트의 폭이 얇다 보니까 이 열선에도 들어간 데미지가 좀 컸던 것 같고, 이 센서 부분이 끊어진 거는 저도 지금 잘 이해가 안 돼요. 거기가 별로 이렇게 끊어질 만한 데가 아닌데도 그렇게 끊어진 거 보니까 이 전체적으로 시트의 내구성이 별로 안 좋은 그런 설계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 이제 일산이니까 혹시나 이제 외제차 타시는 분들 중에 시트 열선 안 되거나 그런 분 있으면 가서 한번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지금 제가 수리하는데 30만원 들었는데, 저는 솔직히 30만원 되게 아, 너무 비싸지 않나 생각했는데 옆에서 이제 뜯는 거 보니까 아, 이런 거는 역시 맡겨서 해야지 내가 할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비한 부분도 추가적으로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예약제로 돌아가는데 저는 뭐 달라고 이런 거 시트 고치는데 예약으로 돌아가나 했는데 이거 왜 예약으로 돌아가는지 알겠어요. 이거는 <laughs> 그냥 오는 대로 다 받아주다가는 기다리는 손님도 되게 마음이 초조할 것 같고, 작업하시는 분도 그렇고, 그리고 온 사람도 너무 오래 기다릴 것 같아가지고, 또 이게 예약제로 돌아가는 업체들 보면은 그냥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왜냐면 예약을 한다는 소리는 그냥 온 사람한테 최대한 집중을 하겠다 그런 뜻이죠. 저는 여기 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게 되게 컸거든요. 예약제로 돌아간다 하길래.